자, 이번 시간에는 소개팅 앱에서 썸만 타면서 실제로는 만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온라인으로만 데이트를 한다. 틴데렐라 증후군이 있는 사람들은 실제로 만나가지고 데이트를 하지 않고 온라인에서 약간의 유혹과 야한 이야기를 즐기는데, 이것이 생각보다 흔하게 일어난다는 걸 아십니까? 왜 사람들이 실제로 만나지 않고도 데이트 앱을 사용해서 연애 상대를 찾고 유혹을 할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로, 시작 단계는 늘 새롭게 호기심을 자극하기 때문이죠. 이들은 외로우니까 늦은 밤에 관심사를 나누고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한다고 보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런 사람들에게 이러한 데이트 앱은 완벽한 만족감을 제공할 수 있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여기게 되는 거죠. 두 번째, 동시에 여러 명을 유혹한다. 틴데렐라 증후군의 또 하나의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 바로 남성 틴데렐라들이 여러 사람을 동시에 유혹하는 경우가 흔하다는 거죠. 이들은 계속해서 새로운 사람들을 찾고 현재 대화 상대보다 나은 대상이 나타나면 아무런 설명 없이 그냥 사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인터넷 dating 세계에서 자주 발생하는 현상 중에 하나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금방 썸 타고 금방 식는다. 데이트 앱에서 상대를 찾고 선택하는 과정은 현실에서 사람을 알아가는 것보다 더 짜릿하고 자극적으로 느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현실과는 다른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 과정에서 일부 사용자는 실제로 만나는 것보다는 온라인에서의 상상을 더 즐기는 경향이 있었어요. 틴데렐라들은 종종 사회성이 부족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온라인상에서 매우 매력적인 사람처럼 나타나고 실제 데이트를 원하는 상대에게 큰 기대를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들은 일반적으로 실제 데이트를 하지 않고 상대방에 대한 흥미를 빠르게 잃어버린 뒤에 아무런 설명 없이 잠적하거나 다른 상대로 옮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상대방에게 한 말들은 종종 거짓 약속에 불과한 거죠. 네 번째, 온라인에서 이성을 유혹만 하는 것을 게임처럼 재미로 생각한다. 데이트 앱을 사용해서 절대로 만날 일이 없는 사람들에게까지도 온라인을 통해 사람들을 유혹할 수 있다는 것을 즐기는 것 같습니다. 이들에게 새로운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것은 많은 사용자들에게 새로움과 자극을 주는 경험이 될 수 있어요. 이러한 경험들은 오프라인에서 사람들을 알아가는 것과는 다르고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이 긴장과 두려움을 덜 수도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상에서 사람들을 만나는 것은 더 쉽고 접근하기 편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데이트 앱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오프라인에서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이 두려운 이들에게는 더 재밌는 일이 될 수도 있고 일정한 장벽을 낮춰줄 수도 있기 때문이죠. 이것은 복잡하고 계속해서 변화하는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가 꼭 알아두어야 하는 현대사회의 일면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소개팅 앱에서 썸만 타고 실제로는 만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